<laughs> 자세가 왜 이런데 이거. 연두.
굳었다.
어, 옷 이쁘네.
크리스마스 도중이야. 크리스마스 도중이야.
크리스마스 룩. 연두도 크리스마스 룩 완성이다. 응. 연두 일로 와봐. 자, 가, 놀아. 연두, <laughs> 연두야.
연두, 연두야 이리 와.
가만히 못 있노.
연두.
연두 가자, 가자, 가자. 연두 가자. 앉아. 자, 뭐가 제일 마음에 드노? 그거야? 연두 가. 안녕하세요. 리버 안녕. 리버. 리버. <laughs> 아니네.
놀아, 놀아, 놀아. 아이고, 아이고, 연두야, 연두야.
어이구. 싫은가 봐.
이거 싫어.
옷 잡아 뜯고 있네.
이거 싫어.
<laughs> 참. 진짜 잘 논다. 아이고.
앉아, 기다려.
그만.
연두 하나 줘야지.
봐봐, 창 먹어.
어, 소리 봐.
연두, 연두 나 앉아. 연두 나 앉아. 가서 먹어. 먹을 좀 떨어져서 줘야지. 저쪽으로 안 먹어. 양어.
연두야. <laughs> 야, 씨.
엄청나게 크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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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야, 뭐 눈이 오냐 갑자기?
우와, 너준이 뭐야?
되게 예쁘게 흩날린다.
봐요? 맞아봐, 서준.
와, 너무 이쁜데?
야, 대박. 더준이 눈 맞았어.
눈 맞은 거 사진 찍어줘.
아, 귀여워.
얘들아, 너네 나가서 놀다 와. 밖에서 놀다 와.
응?
앉아.
진짜 옷이 아니라 망토 같다.
기다려.
것 같은데?
저 광고는 엄청 하는 거 샀는데.
리버. 자, 리버 크고. 와우. 연두 이거 먹어. 연두 이거 먹어.
이야, 리본 왕건이
이거 먹어.
뺏어 보고 싶은데. 그랬어.
뺏길 것 같은데.
근데 얘는 뺏어도 진짜 진짜 착하다.
이거 먹어라 그냥 그러면.
저런
연두 니거 안 먹어.
저게 더 먹기 더 불편, 불편스럽거든.
야, 연두 뺏겼잖아. <laughs>
빨리 빼면 좀 자기보다 더 착하다. 그러면 이제 조금 좀 있어.
얍삽해. 어? 이거 뭐야? 캠핑 의자야? 어? 우리 불멍은 안 해? 아, 먹는 거 갖고 나왔어. 아이스크림 먹어. 응, 아이스크림 먹어.